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요즘 교대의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물론 학생 수가 줄어버리니 자연스럽게 뽑는 선생님 숫자도 줄어버려 교대를 졸업해도 바로 선생님이 될 수 있지도 못한 상황이 이유이기도 하지만 선생님을 하면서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느끼는 자괴감도 엄청나게 커졌다고 합니다. 이번 수능에서 올 9등급을 받은 학생이 수도권 교대 정시 1차에도 합격할 정도라고 하는데 앞으로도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대한 인기는 계속 줄어들 것 같기도 한데요. 이번엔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일하다 보면 자괴감 들어서 굉장히 때려치고 싶어진다는 헬게이트 직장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직업군인입니다. 얼마 전 육군 훈련소 대신 전해드립니다에 올라온 초급 간부의 숙소 사진이 핫했었는데요. 딱 고시원 같은 크기의 곰팡이 가득한 화장실만 딸려 있다고 합니다. 한 육군 중위가 공개한 간부 숙소 사진을 보아도 굉장히 살기 힘들 것 같은 환경을 보여주는데요. 기름 보일러에 기름 보급도 되지 않아 한겨울에 실내 온도는 영상 2도라고 합니다. 국방부 top tier라는 계룡대의 간부 숙소 역시도 post apocalyptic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25년 전에 숙소 관리 안내문이 아직도 붙어 있다고 합니다. 돈이라도 많이 주면 살겠지만 한 해군 1호봉 하사는 본인의 월급표를 공개했는데 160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하며 현재 100만 원인 병장의 월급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장교인 소위 역시도 1호봉 월급은 175만 원으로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수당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어서 당직비는 평일 1만 원, 주말 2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공무원이니까 정년 보장이 되는 거 아니냐는 생각도 많지만 어떻게든 버텨서 정년까지 일하고 싶어도 장기 복무에 실패하면 말 그대로 인생이 힘들어지는데요. 초급 장교나 부사관은 장기 복무 심사에 탈락하면 군을 그만둬야 하므로 비정규직이라고 하는데 2020년 MLB 파크엔 부사관 지원했다가 장기 떨어지면 인생 망하는 겁니다는 글이 올라옵니다. 부사관으로 복무하고 군인 연금을 수령하려면 최소 인생의 7년을 바쳐야 하는데 70%는 장기 복무를 하고 싶어도 탈락해 7년 차까지만 근무하고 사회에 나가야 한다는데요. 장기 복무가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 주임 원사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장기 복무에 성공한 장교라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도 않는데요. 군인은 진급에 실패하면 나이에 맞춰 바로 잘리는 구조로 유명한데 우리나라의 장교들은 1년에 15%가 교체된다고 하고 특히 대위에서 소령 진급이 되지 않으면 연금 커트라인에 딱 걸리는데 이때의 나이는 중년이라 재취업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잦은 부대 이동도 굉장히 큰 스트레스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장교와 부사관의 지원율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군인이 줄자 군대는 점점 무인화를 가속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군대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다음은 조선소입니다. 우리나라의 조선산업은 옛날부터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기도 한데요. 2016년쯤에 조선소 수주가 바닥을 드러냈을 때 굉장히 많은 조선소나 각 협력업체들이 가장 먼저 사람 자르기를 하였고 2021년 들어와 다시 조선업계가 활황을 맞으면서 일은 많아졌지만 인력은 돌아오지 않는 인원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엔 조선업계를 떠났다가 돌아오지 않는 분의 인터뷰가 한국일보에 실렸었는데요. 그는 2003년부터 2017년까지 울산에서 취부사라는 직업으로 일을 했다고 하는데 선박 블록들을 제작 도면에 따라 정확한 자리에 가조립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엄청 무거운 자재를 다룬다고 하는데요. 2010년엔 페인트 유독가스 흡입으로 폐염증이 생겼지만 지금 출근 안 하면 잘린다는 소리를 듣고 꾸역꾸역 출근을 했고 2013년엔 4번, 5번 디스크가 완전히 터져버렸다고도 합니다. 산재 신청을 하려고 하니 산재 신청하면 평생 조선소에 발을 못 들인다고 겁을 주고 병원비라도 달랬더니 네 허리 아픈데 왜 회사가 책임을 지냐고 했다는데요. 결국 노조의 도움을 받아 산재 인정을 받긴 했지만 산재 요양이 끝나고 복귀했던 2016년엔 수주 절벽이 되며 실수령 약 400이었던 월급은 100만원 밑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대리운전까지 했지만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었다는데요. 결국 조선업을 떠나 육상 플랜트 분야로 직업을 바꾸었는데 일 강도는 조선소에 비해 반도 안 되지만 월급은 두세 배를 받는다고 합니다. 주변에 조선소 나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봐도 차라리 퀵 배달을 하든 주유소 알바를 뛰든 하지 일하다 사람이 죽어도 별 반응 없이 그냥 죽었네 하는 곳은 가기 싫다고 했다는데요. 23살부터 전선을 다루는 결선 작업 헬퍼로 9년간 일하고 조선업을 벗어났다는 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점심시간 1시간을 제외하고는 오전 오후 각각 딱 10분만 쉬는 시간이 주어지는데 10분 안에 화장실을 해결하고 싶어도 간이 화장실 한 칸에 15명에서 20명씩 대기하고 있으니 이를 볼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1분이라도 일찍 쉬었다가는 바로 관리자가 사진을 찍어 불이익을 줬다는데요. 작년엔 조선소에서 용접사 구한다는 카톡 캡처짜리 돌아다녔는데 단가가 시급 9,160원으로 기숙사는 유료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다들 시급 9,160원이라고 망설이는데 기량에 따라 10,000원까지 협의가 가능하다고도 하는데요. 실제 5년차 용접공의 급여 지급 명세서가 공개되었는데 시급은 10,350원에 실수령액은 207만 5천원이 찍혀 있었으며 15년차쯤 되는 반장의 시급이 1,600원이라고 하네요. 조선소에 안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세계 1위 타이틀 뒤엔 조선소 직원들의 어마어마한 노력이 함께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새우잡이입니다. 보통 농담 삼아서 어디 인신매매 당하면 새우잡이 배로 끌려간다는 이야기 하는데요. 실제로 납치되어서 새우잡이 배에 넘겨진 사람들도 옛날엔 많았다고 하는데 2015년엔 본인의 새우잡이 배 월급 명세서를 인증하며 후기를 남긴 분이 있었습니다. 보통의 새우잡이 배는 납치되어 들어가진 않고 직업 소개소를 통해 들어가는데 직업 소개소에서는 웬만한 장애가 있지 않은 이상 무조건 배를 태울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초보 기준으로 꽃게잡이 배는 250에 보합이라고 하여 어획량에 따른 보너스를 주고 새우잡이 배는 보합 없이 200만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소개소 소장이 새우잡이는 초보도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기로 결정하였고 소개소 소장이 5만 원을 주면서 내일 일찍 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에 소개소에 다시 갔더니 그랜드 카니발을 타고 온 여자 선주가 담배도 한 보루 사주면서 데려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배에 탔더니 총 5명이 있었고 하루에 물때에 맞춰 3, 4시간씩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일은 어떻게 보면 단순했다고 하는데요. 갑판장이 롤러를 잡고 진두지휘하고 자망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베트남 동생이 그물을 땡겨 올리고 글쓴이는 같이 그물을 땡기면서 부표가 올라오면 배 반대편으로 던지고 새우를 노란색 기구에 담아서 옮기는 일이었다는데 근무 시간이 끝나면 숙소로 돌아올 줄 알았지만 그냥 닻을 내리고 바다에 떠 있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주물럭과 보쌈 등 밥은 잘 나왔다고 하는데요. 근데 배에 화장실이 없이 구멍만 하나 있어서 5일 동안 대변을 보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6일째 되는 날 갈수록 새우는 미친 듯이 올라오고 허리 펼 시간은 없고 잠은 못 자서 정신은 몽롱하고 여러 가지 만신창이가 되어 오로지 자고 싶다, 배에서 내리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선장한테 거의 울면서 사정사정해서 딱 일주일 만에 내렸는데 소개소 소장한테 전화해 사정 얘기하고 더 이상 배를 못 타겠다고 했더니 대뜸 소개비를 물어놔야 갈 수 있다고 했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번 돈이 대략 46만 원인데 소개비 70만 원에 선주가 사준 담배 한 보루값까지 계산해 74만 5천 원을 줘야 한다고 하였고 결국 일주일 일하고 28만 원이라는 빚이 생겼다고 하네요. 같은 해인 2015년 주식갤러리엔 꽃게잡이 알바 후기를 올린 분도 있는데요. 초보자 월급 350만 원으로 두 달 계약하고 다음날부터 바로 배를 탔는데 새벽 3시 기상에 오후 10시 작업 종료 사이클로 돌아가고 밥 먹는 시간 빼고 쉬는 시간도 없이 노예처럼 통발 건져 올리면 통발 안에 있는 게랑 아나고 낙지 꺼내서 분리하고 안에 썩은 미끼 빼내서 버리고 새 고등어로 바꿔줘야 하는데 이걸 5초 안에 못하면 통발이 쌓여서 바로 쌍욕이 날아온다고 합니다. 통발 안에 온갖 쓰레기랑 벌레들이 잔뜩 들어있고 고등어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는데요. 담배를 엄청 줘서 2박 3일 동안 담배 한 보루를 다 피우고 나왔다고도 합니다. 그렇게 2박 3일 바다 작업 1일 육지 작업 사이클로 2달 동안 했더니 손톱 3개, 발톱 4개 빠지고 온몸에 피멍 들고 개한테 물려서 손가락 여기저기에 구멍이 났다고 합니다. 중국배랑 싸움 붙어서 서로 회칼 들고 죽이네 살리네 했던 일도 있었고 동남아 형이 통발 던지게 하다가 밧줄에 발 걸려서 날아간 거 건지느라 죽을 뻔도 했다고 합니다. 본인은 공장 노가다, 택배, 상하차, 발전소, 제철소, 조선소 거의 모든 일을 다 해봤지만 뱃일이 제일 힘들었다는데요. 그렇게 한 달 쉬면서 몸 좀 회복하려고 했지만 김 양식장에서 일해볼 생각 없냐고 하여 2주 만에 또 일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가 자원이 없어서 인력의 힘으로 성장했다고들 많이 이야기하는데 결국 이렇게 사람 갈아놓는 걸 좋게 좋게 포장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